이 집 테이블만 전부 모양별로 내돈내산했습니다. 이 정도면 이 집에서 광고를 줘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내가 사는 이유 와이바이입니다. 오늘은 이름하여 우리 집 테이블 털어보기. 하나의 브랜드로 모션 데스크부터 식탁 그리고 티 테이블까지, 여기에 핏쳐에서 제공해주신 사이드 테이블도 함께합니다. 원하시는 컬러 보시면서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첫 번째, 매직볼트 클립 테이블. 새로운 테이블을 고민하시는 분들 중에서 그동안 나는 우디우디한 것만 써서 과감한 일탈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마 이 브랜드를 좋아하실 거예요. 근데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좀 넉넉 잡고 구매하세요. 이놈의 배송 지연 이슈가 헬이에요. 컬러를 실물로 보면 진짜 잘 뽑긴 해요. 이 제품 기준 12가지 컬러가 있는데 그래도 매직볼트의 정체성은 이런 유채색이 아닐까. 근데 이런 컬러의 함정은 1년만 되면 고비가 옵니다. 이에 대한 해결법이 있어요. 이건 뒤에서 풀어드리고, 맨날 그 네모난 모양만 써오다가 이런 약간의 곡선형을 쓰니까 인테리어에 확실히 엣지가 있더라고요. 한 가지 단점은 그리 작지 않은 1400의 기장임에도 불구하고 책상, 데스크로 쓰기에는 보통 우리가 책상 쓸 때 모든 걸 다 뒤로 밀어넣잖아요. 공간의 가성비가 떨어진다. 반대로 4인 식탁으로 쓰기에는 충분해요. 근데 또 우리가 디자인만 예쁜 것만 보고 살 수는 없잖아요. 이 내구성을 또 보셔야 되는데, 예전에 제가 원목 테이블을 썼던 경우에는 스크래치 이슈도 정말 많았고, 특히나 또 어떤 책상 같은 경우는 와인 한번 먹으면 책상이 그냥 아작나버려서 막 물파스로 닦고 이런 경험이 있었는데, 이 HPL 상판이 확실히 관리가 정말 편해요. 이걸 제가 식탁으로도 책상으로도 정말 막 써왔는데 아직도 멀쩡하죠. 그리고 이런 마감도 되게 깔끔해요. 다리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스텐 304라는 그런 장점 이외에 이런 모양새다 보니까 제가 뭐 문돌이로서 어떤 과학적 원리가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심미적인 것 플러스 약간의 그런 힘이 좋다고 해야 될까요? 되게 안정적이에요. 제가 올라가도 휘어짐이나 이런 게 없죠. 대신에 다리 모양이 또 이 모양새다 보니까 둘이 붙어서 앉거나 넷이 앉는 경우에는 이렇게 다리에 다리가 좀 걸려요. 근데 저는 애초에 이 제품을 저 혼자 쓸 데스크용으로 샀었는데, 시중 테이블들도 높이가 책상 포함해서 거의 720에서 740이거든요. 책상용 의자를 제일 낮춰도 좀 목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모션 다리만 따로 구매해서 만들어서 썼는데, 설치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긴지 여긴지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1년 가까이 쓰다 보니까 이제 좀 노란색이 질리더라고요. 그 해결법이 바로 상판 교체. 두 번째, 매직볼트 스퀘어 테이블. 그래서 초록색으로 환승했습니다. 매직볼트의 장점 중 하나가 이렇게 상판만 따로 이제 교체가 가능한데, 이게 요즘 가구의 트렌드죠. 컬러와 모듈, 책상, 데스크용으로는 역시 스퀘어가 정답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저는 다시 모션 데스크를 만들었는데, 꼭 두께를 재세요. 기존 노랑이를 원상복구하는 과정에서 너무 긴 나사를 사용해서 무려 6개의 구멍을 만든 당근은 불가능합니다. 할 수 없이 지금은 이렇게 펜더를 만들었어요. 원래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겼거든요. 자세히 보면 끝에 내부분에 홈이 있는데 제가 요청사항에 그냥 깎지 말고 그대로 달라고 했는데 이게 안 된다고 원칙상으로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배송이 왔는데 대박 대박 대박. 그대로 왔어요. 완전 뭐 thank you죠. 요건 1500 사이즈로 32인치 모니터 두 개를 놓으면 꽉 차는 정도예요. 스퀘어 상판의 경우에는 모서리 부분이 약간 라운드식으로 마감이 돼서 찔릴 걱정이 없습니다. 이렇게 저는 다시 핏쳐 모션 다리에 올려서 모션 데스크로 사용 중인데 디자인과 실용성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면 직접 만드는 게 답이더라고요. 근데 반년 넘게 모션 데스크를 써보니까 이 다리에 대한 또 아쉬움도 있어요. 높이가 최고 1080으로 이러면 배꼽까지 오는데 처음에는 괜찮다 싶었는데 이게 장시간 서서 써보다 보니까 170 중후반의 키를 가진 사람에게는 확실히 1200은 넘어야 서서 안정적으로 일하기 편하겠더라고요. 뭐 사실 보면 요즘 모터는 듀얼 모터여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많은데 싱글 모터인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상태에서 오르락 내리락 꽤 괜찮죠? 하중도 80kg 정도라 상판 20kg에 뭐 가장 무게가 나가는 PC를 제외하고 이 위에서 우리가 막 뛰어놀지 않는 한 괜찮아요. 충분해요. 그리고 모션 데스크를 구매하시거나 이렇게 다리만 사실 때는 다른 기능은 사실 쓸모가 없는데 메모리 기능은 꼭 보세요. 어차피 서거나 앉거나 둘 중 하나라서 우리가 뭐 스쿼트 자세로 업무를 하진 않을 거잖아요. 바로 저장된 높이로 이동합니다. 물론 흔들림은 있어요. 근데 제가 이케아의 완제품도 오래 써봤지만 흔들림은 모션의 숙명이고 업무용까지는 진짜 괜찮은데 만약에 현란한 손놀림을 컨트롤 요하는 그런 게임용에는 약간 위험하지 않을까. 참고로 사진 찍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노란색이 훨씬 잘 나와요. 초록색은 실물은 예쁜데 카메라 빨이 0이더라고요. 사실 테이블을 데스크로 쓰고 있기 때문에 뭐 수납에 있어서는 최약체라고 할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 책이 많지는 않아서 레오로에서 구매한 제품으로 수납도 하고 또 이게 원래 파티션용인데 밖에다가 붙여서 휴대폰을 놓고 쓰고 있어요. 이북도 붙어요. 그리고 선정리의 경우에는 거의 뭐 반포기한 상태인데 전기선은 최소화로 사용 중이고 충전은 이렇게 요걸 쓰고 있어서 바닥 아래는 최대한 선이 안 보이게, 그리고 모션 다리 선도 엉성하지만 찍찍이를 붙여서 쓰고 있습니다. 뭐 이 정도 데스크 테리어면 나름 깔끔하죠. 세 번째, 핏쳐 사이드 테이블. 수납 이야기가 나온 김에 우리가 또 책상 살림을 하다 보면 하나로 부족할 때가 있고 또 정말 간단하게 테이블이 필요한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 친구가 요물인데, 참고로 핏쳐라는 브랜드는 모니터암의 어머니라고 하는 모두 알고 계시는 카멜 마운트의 데스크 브랜드로 가성비 모션 데스크 맛집이에요. 5가지 컬러가 있고 저는 가장 실패 없는 컬러 화이트를 선택했습니다. 설치 난이도는 어렵지 않은데 이게 무게가 좀 나가서 누가 잡아줬으면 편했을 텐데 말이죠. 일단 높이 조절이 665부터 최대 1020까지 가능하고 여기에 각도 조절까지 양방향 180도 가능해요. 걸림없이 되게 잘 올라가요, 부드럽게. 개인적으로 책상 두 대가 공간적으로 버겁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높이의 단차를 두고 노트북을 올려놓고 써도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배달음식 나를 때가 좋아요. 특히 이렇게 각도 조절이 되고 디귿자 프레임이다 보니까 침대나 소파에서 태블릿이나 노트북을 사용하기 좋고, 그리고 왠지 이 강사, 스피치를 잘할 것만 같아요. 근데 이게 딱 수평인 구간을 찾기 어렵다는 후기가 많은데 대충 평평한 것 같다고 느끼는 순간 위나 아래로 눌러주면 딱 걸리는 소리가 나서 이걸로 지레짐작 불편하지만 가능합니다. 앉았을 때는 8kg의 하중으로 그나마 괜찮은데 서서 쓰기에는 다리가 한쪽으로 치우친 사이드 테이블이기 때문에 무의식 중에라도 기대는 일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주로 식탁 옆에서 빔 프로젝터를 올려놓고 쓰는데 높이 조절이 돼서 높이 맞추기가 좋고, 이게 또 바퀴가 이렇게 숨어 있어서 깔끔하게 끌고 다니기가 좋아요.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보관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전용 스토퍼를 주는데 제가 반대로 붙였거든요. 탈부착이 가능했더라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업무를 볼 땐 스토퍼가 손목에 유리하지만 주방 서브 테이블로 활용하거나 뭘 먹을 땐 없는 게 낫잖아요. 무엇보다 제가 예전에 엄청 저렴한 이런 높이 조절 사이드 테이블을 썼는데, 근데 이게 높이 조절이 너무 뻑뻑했고 심지어 상판도 그냥 필름지를 붙인 형태라 내구성이 엄청 떨어졌었어요. 확실히 이런 점에서는 핏쳐가 차별화 포인트가 있더라고요. 네 번째, 매직볼트 클립 테이블 라운드. 또 매직볼트. 기존에 쓰던 식탁이 직사각형 모양이었는데 요즘 인테리어 잘한 집들을 보면 원탁 하나씩은 있더라고요. 이걸 보고 제가 정말 저렴한 원탁을 샀다가 다리에 그 수평 하자가 있어서 결국 매직볼트로 돌아왔는데, 사람이 오랜 시간 동안 또 노란색에 노출되어 있다 보니까 이 원목이 또 그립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HPL이 아닌 무늬목 마감재로 선택을 했고, 세 가지 컬러 중에 이건 어두운 walnut 컬러인데요. 근데 그보다 결론적으로 상판이 너무 아쉬워요. HPL이 내구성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생활 스크래치도 정말 많고, 제가 매직 블럭인가 뭘로 문질렀다가 이렇게 이염도 돼버려서 돌이킬 수가 없어요. 물론 멀리서 보면 되게 중후하고 무게감 있어 보이죠. 멋있죠. 근데 쓰다 보니까 저희 집 방바닥이랑 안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저는 원형보다는 길쭉한 게 좋더라고요. 디자인 면에서도 활용도 면에서도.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주방에 방치된 채로 뭐 위스키용, 막걸리 한 잔용으로, 참고로 가벼워서 이리저리 끌고 다니기는 되게 좋아요. 이렇게 해서 저는 두 가지 브랜드로 저희 집 모든 테이블을 운영 중에 있는데요. 결론적으로 인간은 갈대 같아서 우드한 걸 쓰다 보면은 포인트 컬러가 이렇게 땡기고, 어쩌다 보면 또 화이트가 땡기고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포인트를 좀 주고 싶다면 매직볼트 쇼룸이나 무브먼트의 편집숍에 가서 구경을 좀 해보시고, 여기에 가성비나 실용성을 더하고 싶다면 핏쳐라는 브랜드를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아직은 좀 이벤트로 소소하게 한 대밖에 준비하지 못했지만 꼭 필요하신 분이 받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와이바이 바이바이.